당신을 만나고 언젠가 오늘이 올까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보물인 당신을 아내로 맞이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함께 지낼 수 있다는 것은 참 행운입니다. 그런 의미로 저는 행운아입니다. 당신을 7년 전부터 만나 사랑을 하고 있으니깐요.
고맙습니다. 오래전 혼자 수첩에 써내려 보았던 제 이상형과 꼭 닮은 당신을 만나 7번의 사계절을 함께 보내며 즐겁고 기쁜 순간들을 쌓아왔습니다. 드디어 오늘 소중한 당신을 남편으로 맞이하여 지금껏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함께 나아갈 것을 다짐하며 언제나 당신 옆을 지키는 든든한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하객 여러분. 신랑 아버지 안명상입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결혼식을 축하해 주시는 많은 내빈 여러분께 양가 친척들을 대표하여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조금 전 내빈 여러분들을 모신 이 자리 앞에서 신랑과 신부는 앞으로 희노애락을 같이 겪어나갈 부부가 될 것임을 맹세하였습니다. 이 특별한 날, 이 혼인이 아름답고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오늘 와주신 내빈 여러분 앞에서 엄숙히 선언합니다. 2023년 12월 10일 신랑 아버지 안명상.
사랑하는 우리 종배 그리고 우리 딸, 이쁜 우리 딸 승원이 많은 시간 오랫동안 만나서 잘 사귀어 왔고 힘든 시기도 잘 견뎌왔듯이 앞으로 결혼 생활 많이 행복하고 역경이 있더라도 잘 이겨나가면서 행복하게 잘 살고 특히나 엄마 사랑해줘. 사랑해.
종배야, 성훈아 사랑한다. 많이 행복해라.
자, 우리 종배 승원이 화이팅!
It can only get better.
멋지고 듬직한 신랑님께. 두 사람이 만나기 시작했을 때부터 알았어요. 저 사람 괜찮다. 승원이가 좋은 남자를 만났구나. 좋은 사람 곁에는 좋은 사람이 온다더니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우리 승원이 할머니가 되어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하는 승원아, 언제나 너의 행복을 빌게.
승원아, 행복하게 잘 살아. 이제 제발 축가 못하겠으니까 <laughs> 한 번에 끝내자. <laughs>
두 분 다 잘 살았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저희 많이 만나줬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잘 살았으면 좋겠고 오늘 누구보다 멋진 신랑인 것 같습니다. 결혼 축하해.
잘 살아, 행복해.
It can only get better. It can only get better. And this is only a measure. It can only get better. It can only get better.